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핫하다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아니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아이돌 담당 메이크업, 아이돌뿐만 아니라 배우분들의 메이크업도 담당하고 계시는 이명선 원장님이 계신 그런 곳입니다. 메이크업포에버 때문에 여기를 왔어요. 이번에 또 찰떡 같은 파운데이션이 새로 나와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 아시죠? 메이크업포에버의 리부트 파운데이션은 저의 파운데이션 월드컵에서 일 등을 했었다는, 그만큼 제형을 참 잘 만드는 맛집이에요. 근데 이거를 금손 원장님을 통해서 터치를 받으니까 이렇게 되었네요. 또 엄청난 꿀팁들이 쏟아지는데 바로 메이크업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명선 원장님이 해석해주시는 유트루 얼굴 메이크업 출발! 빵! 여러분, 이명선 원장님 너무너무 유명한 분이신데, 아니 우리 원장님이 좀 부끄러움이 있으시더라고요. 혹시 엠비티아이가 저랑 똑같으시네요.
저 아이엔에프피요.
<laughs> 이 부끄러움을 이기려면 말입니다. 전문 영역으로 빨리 인도를 해야 돼요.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네.
아무거나 발라도 괜찮으세요?
아니요. 뭐 올라오는데요.
네.
안 맞으면 좁쌀이 팔자 주름을 타고 와르르 올라오는?
네.
클렌저 잘못 맞아도 이렇게 눈 밑에 비립종 같은 거 올라오고.
헉, 저도 그래요. 어.
엠비티아이는 과학이라니까요. <laughs> 피부, 피부 타입까지 똑같은 거.
<laughs> 피부과.
하, 역시 코 옆에 여러분 꼭 터치를 해야 돼요. 우리는 코 옆을 세게 닦잖아요.
네. 네.
피지를 닦아내겠다는 생각으로.
닦아줘야 돼요.
음, 그런데 지나가준다.
여기를.
그러니까 디테일. 저 홍조 짱 심하거든요. 지금 이 정도인데 저 갑자기 뭐 빵 터져서 웃거나 하면 진짜 이렇게 차올라요.
네.
그 만화 효과 아시죠?
네.
그런 사람들 피부도 잘 뜨고 그러지 않아요?
맞아요. 저도 그리고 붉은기 많아가지고 그게 되게 스트레스거든요.
어...
그 붉은기를 되게 유독 부각시키는 제품들이 또 딱 있잖아요. 잘 사용하면.
아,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걸 부각시키지 않는 얇은 제품을 우리가 함께 발라볼 것이다.
네. 근데 피부결이 엄청 좋으신데?
임신해서 그래요.
아.
임신하면 전 이렇게 되더라고요. 크림을 하고 약간 물먹인 스펀지로 정돈을 하면 아, 흡수가 되나요?
흡수를. 네, 흡수를 좀 시켜주셔야 돼요. 집에서도 메이크업 맨날 뜬다 하시는 분들은 기초를 바르시고 조금 시간 텀을 두시고 파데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 아이들이 흡수하기 전에 이제 저희가 파운데이션이나 막 이런 제품을 막 얹었을 경우에 걔네가 또 밀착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도 그래서 스킨케어 할 때 그 단계 단계별로의 시간 타이밍이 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두고 또 바르고 두고 선크림 좀 바르고 나가.
저 이거 옛날에 제 돈 주고 사서 써봤어요.
쟤 괜찮잖아요, 근데.
얘 이거 지속력 올려주고 이럴 때 뭔가 저는 픽서가 되게 멋진 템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 마지막에 탁 했을 때 그 기분 좋잖아요. <laughs> 그랬는데 요거는 되게 부드럽게 나오네요. 리뉴얼 됐나 봐요.
네.
어, 이거 뭐예요?
이건 프라이머 제품이에요.
어, 제가 이것도 메포 프라이머 처음에 나왔을 때 얼른 달려가서 제 돈 주고 샀었는데 어, 얘는 처음 봐요. <laughs> 저 유튜브 할 때는 어, 더 점점 홍조 올라오죠.
네.
모공 프라이머를 꼭 써줬어야 됐어요.
생각하는 게. 네.
뭐랄까 효과보단 행위가 더 중요했어요. 화장대 앞에서의 나의 행위.
안 하면은 뭔가 안 될 것 같은 그 느낌은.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모공이 없어도 발라줘야 돼요. 그랬는데 메포에서도 이 모공 프라이머가 회색깔이 나온 거예요.
음, 네. 알아요, 그 아이들.
다, 이게 또 내가 쓰던 브랜드가 아니라 다른 데서 나와주니까 얼른 가서 사야죠. 그거 얼른 가서 사가지고 그게 또 나오는 주둥이가 모양이 다르니까 얼마나 또, 또 아예 이 모습이 짜는 게 아름다워요.
네. 네.
그래갖고 또 열심히 발랐었죠. 근데 이건 약간 쫀쫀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좀 더, 네, 부드럽고 그 실키한 느낌이 조금 더 덜해서 그냥 막 바르시기에 더 편해요.
아,
건조하신 분들도 사용해도 되는 프라이머 제품?
그 확실히 삼십 대 중반 넘어가니까 굴곡이 더 생겨가지고 이런 데가 터치하기가 예전보다 난이도가 더 올라갔어요.
좀 이런데요? 이런 데는 파데로 조금 감춰야 돼요.
아.
파데로 톤 좀 밝은 걸로 해서.
원장님은 이렇게 밀어주시고 두들기시고 이렇게 터치해주시네요.
네. 프라이머로 메꾸고 흡수시키고 이렇게.
근데 이거 되게 모공 잘 메꾼다.
잘 메꿔지죠?
아니 원래 이렇게 프라이머를 바르면 모공이 잘 안 메꿔져요.
아니면 제품을 쓸 때 너무 겉에만 그냥 쓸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서 밀고 두드리고.
아, 나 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보여요? 제 코? 검정검정했던 거?
건조하지도 않고 다.
그리고 지금 빛나요, 얼굴이.
네, 빛 반사도 살짝 있네요.
저희가 오늘 메이크업포에버 이 파운데이션, 에이치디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새롭게 나오면서 이명선 원장님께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받을 수 있는 영광을 누리게 된 거거든요. 근데 얘, 이 친구가 이번에 텍스처가 정말 미치게 나왔어요. 원래 제가 메포의 리부트 파데를 진짜 사랑했는데 그게 왜 그랬냐면 진짜 촉촉하면서 퍼프로 막 퍽퍽퍽 바르기 편해서 그랬는데 그거보다 얇아졌으면서 얇았는데 밀착력이 좋아가지고 저는 지속이 더 오래되고 그 번지르르한 그런 느낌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매끈뽀짝하게 발리는 그 느낌이 좋았는데
음. 청순한 색깔 좋아하시네요? 좋아하신다는 컬러.
알공이?
네, 알공이. 엔 공육. 이게 맞을 것 같아서 꺼냈거든요, 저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저 그게 있어요. 육까지 내려가면 내가 거기까지는 안 내려가도 되지 않을까?
나 원래 하얀데.
<laughs> 아니, 그 <laughs> 이런 옐로우기가 있는 거를 사실 아, 나는 너무 노래져요 이러면서 많이들 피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저도 그래요. 네.
이런 건 어떤 분들이 쓰면 좋아요?
그러니까 붉은기 있는 분들이나 그리고 좀 삼십 대 분들은 이십 대 때 하얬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이십 대 하얀 거랑 삼십 대 하얀 거랑 또 다르거든요.
아, 네. 아, 이십 대 하얀 거랑 삼십 대 맞아요.
네.
다르긴 달라요.
근데 이십 대 하얀 건 약간 이런 하얀 게 예쁜데 삼십 대 하얀 거는 좀 더 안정감 있는 톤이 더 고급스럽게 예뻐요.
네. 헐! 이건 처음 들어요.
네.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 여기서 제일 옐로우스럽네 하는 게 더 고급스럽게 붙는 얼굴이 있다.
네. 왜냐면 저희가 막 삼십 대 때 삐삐머리를 하진 않잖아요.
어. <laughs> 어떻게 보면 연령대에 따라서 그 분위기, 무드가 달라져서 또 이런 색깔의 변화가.
네. 무드 달라지니까 좀 요런, 요런 아이도 써도 그렇게 막 어, 나 노란 거 너무 싫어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건 또 다, 확 다르죠?
어? 이거 좀 되게 어, 네, 화이티한 그런 느낌?
갑자기 창백해지는. 네.
이거는 피부 호수가 진짜 십삼 호 이러신 분들이 써야 될까요? 그거랑 상관이 좀 없나요?
아이유 같은 친구도 있죠.
이런 팀 너무 좋아. 아이유 같은 사람?
네.
엔 공공.
하얗게 하고 싶으신 분들 있거든요.
응.
이 아이는 믹스할 필요 없이 이걸 얇게 바르면 톤업 효과가 있어요.
아.
이십일 호도 쓸 수 있는 톤이에요.
그러면 원장님 저는 이십일 호인가요? 아니면 전 이십삼 호인가요?
이십일 호.
그럼 저 쓸 수 있나요? 아이유 같지 않아서 못 쓰나요?
근데
<laughs>
어? 엔 공일호 이 붉은기 커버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건 부분 부분 써도 되는 거죠? 여기는 많이 빨가니까.
네. 네.
음. 음. 같은 N, 뉴트럴인데 네, 어두운 느낌으로.
오, 어두워요. 네, 이런 굴곡 커버하고 싶다고.
어.
그러니까 이런 데는 이 어두운 톤보다는 조금 밝은 톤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아, 여기 약간 꺼져 들어간 데는 밝은 데로.
네네. 네네.
아, 밝은 걸로.
네. 그래서 지금 이거 바르니까 조금 더 들어가 보이잖아요.
아, 어, 그러네요. 좀 깎였네.
공, 공공 컬, 네. 이 두 컬러가 지금 잘 맞는데요?
어, 신기하다.
완전 핑키하지 않아가지고 막 붉은 피부도 그냥 써도 될 것 같은.
저 이게 너무 좋아요. 사실 예전에 메포는 약간 그 핑크에 살짝 회색 느낌, 어, 역시 아시는구나.
회기 돌잖아. 음.
그랬었어요. 근데 이번에 색깔이 너무 잘 나와서
괜찮은데요? 차이 나죠?
어, 네, 딱 색, 톤 차이가 나네요.
음.
제가 이거 평상시 진짜 잘 쓰거든요. 이게 잘 맞을까 싶은데 얼굴 전체 바르잖아요. 또 이게 스며든다?
근데 그 톤이 지금 또 잘 맞기도 해요. 그래서 부어 보이는 느낌 없이 베이스 할 때 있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컬러를 딱 사용하면은
그 이 부해지면 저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부옇게 표현되면 굴곡짐이 더 보이는 거 아세요?
어, 맞아.
또 그늘이 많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살짝 차분하게 잡아주면 편안하더라고요.
어,
그 색조 많이 안 하니까.
되게 고급스럽게 지금 맞게 메이크업 잘 하고 계신 것 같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 아이유 톤은 탈락인 거죠?
아이유 톤? 아이유 톤으로 여기만 좀 밝게. 어, 제가 저는 이걸 추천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저는 이, 이 톤이 딱 이쁘네요.
엔 공이가 저에게 이제 원장님이 추천해주시는 색깔.
네. 네.
이걸로 한번 이제 해볼게요.
어, 저 이거 브러쉬 얘로 이렇게 쓰거든요? 원래 모공 브러쉬를 잘못 쓰면 또 막 쉽게 벗겨지고 그러잖아요.
오. 네. 네.
얘 괜찮더라고요.
얘는 되게 커팅이 좀 미세하게 잘 돼 있어서, 그리고 보통 이렇게 생긴 거는 힘이 너무 세서 어, 저 예민하신 분들 되게 좀 부담스러워 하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아이는 네, 부드러워요.
근데 부들부들.
탄력이. 탄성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이가.
브러쉬에 직접 묻히세요?
네.
응.
근데 초보자분들은 그냥 여기서 뚝 찍으면 여기에 되게 깊이감 있게 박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응, 응.
그래서 아니면 스파츌라로 약간 이렇게 손등에 피셔서 이 상태에서 그냥 발라주시면 조금 더 얇게 바를 수 있어요.
아,
얇게.
발지. 여러분, 제가 여기 거울이 사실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파데들은 이렇게 얇게 바르면 그냥 돌아다니고 고정이 좀 안 된다고 해야 되나? 근데 얘는 유연하면서 바로 고정이 되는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
음. 메포, 근데 메포 파데들이 좀 밀착이 진짜 좋잖아요.
저도 여기 돈 많이 썼거든요. 찐 고객으로서. 옛날에 여드름이 진짜 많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리부트를 진짜 좋아했었어요.
네.
도톰함이 있거든요. 촉촉하면서. 그런데 거기에서 저는 얘가 얇아진 버전인데 밀착이 더 잘 되는 느낌?
아.
지금 원장님은 되게 섬세하게 터치해주지만 제가 막 후다다닥 했을 때에도 괜찮더라고요. 굴곡진데도 안 뜨고. 진짜 얇다.
근데 이거는 저희가 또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또 그런 거고, 이거보다 조금 커버감 있게 하고 싶으시면 라텍스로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또 커버 주고 싶으면 이렇게 얇게 깔고 그 다음에 라텍스로 더 레이어드 해줘도 되는 거죠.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메포 파데가 진짜 유명해요. 그래서 샵에서 진짜 많이 써요.
아, 근데 저는 메포는 여드름이 너무 많을 때 그 아이들을 계속 만났어서 그런지 아, 샵에서 많이 좋아하는 제품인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리부트가 나오면서 제 생각을 한번 확 바꿨고 이거 나오면서 아, 이제는 일반인들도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브랜드 같다 이런 생각이 저는 확 들었어요.
음.
이 입선 여기, 여기도 이제 그늘지잖아요. 여기 터치가 잘 안 하게 돼요.
이거는 진짜 커버만 좀 잘해주면은 리프팅 효과 있는데.
아, 그래요?
네.
남편이 촬영해주니까 앞에다가 앉으면 진실아 여기 콧구멍 끝에서 여기 까매.
아, 진짜.
<laughs> 거기 어딘지 알지? 그 콧물 라인처럼 이래. 응, 알았어. 그리고 가려져. 와! 갑자기 엄청 매끈해졌어요. 이거 왜 갑자기 이렇게 광채가 올라와요?
한 번 더 광 살리려고 라텍스로 살짝.
원장님은 의도하신 게 아니겠지만 원래 얘 별명이 소생광 파운데이션이에요.
<laughs> 광이 갑자기 사라졌네요.
<laughs> 갑자기 미쳤는데 광이?
광 살리고 싶은 데 있죠? 이게 이렇게 양을 좀 하셔서.
어, 나 이거 그냥 브러쉬로 해도 올라오는데? 아니, 제가 할 때보다 밀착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피부가 되게 밀착 잘 되는 피부예요.
그래요?
네. 제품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 제형 좋아해요. 치명타가 색을 몰라요. 댓글로 많이 배워요. 내가 왜 놓쳤을까? 뭐 이런 생각하면서 맨날 놓치고 그래요. 제 진짜 흑역사 중에 하나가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신혼여행을 가가지고 진짜 열심히 메이크업을 찍었어요.
네.
근데 쉐딩이 엄청 유행했거든요.
코에 쉐딩을 진짜 열심히.
아니 근데 이름이 본명이 진실이어서 그 트루예요?
네.
아, 이름이 지, 예쁘다.
네. 유진, 유진실입니다. 유진실.
이름이 되게 청순하네요 또.
그래서 유튜브. <laughs> 아니, 제가 영상에서 되게 까불거든요. 근데 좀 이런 말 그렇지만 실제로 저를 보시는 분들이
청순하게요?
차갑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실제로 만나면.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가만히, 가만히 걸어 들어오는데
아, 가만히 있는데? 아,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로 보는 상상하는 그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가 봐요. 맨날 이렇게 찢어지게 웃고 그렇다가 근데 길거리 걸어다니면 주변에서 이렇게 웃으면 안 되죠.
네. 그니까.
아, 그리고 저 이거 미간 이런 코너져 있고 막 이런데 경계 이런 데가 너무 애매해요. 어디까지 두들겨야 되는지.
미간 부분 같은 거는 좀 사실 이거 파우더 브러쉬긴 한데 요런 아이 쓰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소량 묻히셔서 이런 데 있죠. 이렇게 돌돌돌돌
음. 얘는 결 방향이 어디로 가요? 위로 올려줘야 되나요?
위로 올려주시면 좋죠. 음. 터치는 무조건 그냥 중력을 거스르는.
미간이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
피부가 약간 막 이나영 씨 막 이런 느낌이 살짝 나네요.
이나영 씨. 이 광이 은은해서 부담이 안 돼요. 이게 오일광처럼 올라오는 파데도 있는데 아, 꺼진 부분.
여기를 예, 살려드릴게요. 얘로 여기만 이렇게 딱 해서
어. 진짜 이런 데 오면은 배우게 된다니까요.
음.
제가 여기가 땅콩형 얼굴이라고 하죠. 여러분, 땅콩형 얼굴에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세상에 땅콩이 많아요.
이렇게.
오, 돌려가지고. 그러면 저는 지금은 홍조가 다 가려졌잖아요. 이런 파우더 해야 돼요?
네.
아니면
저는 좀 눈썹은 이거 해드리고 싶은데 네, 여기 붉은기 조금 누르려고.
초록색이어도 괜찮아요? 눈썹 붉은기.
네.
이건 생각도 못했다. 보통 홍조하면 볼만 생각하고 저런 초록색 파우더 이런 거는 볼에다 올려야겠다는 생각하는데 어, 미간 좀 잡아주시네요.
네. 볼은 커버가 막 파데로 우리가 잘 되지만 여기는 너무 두꺼워지면 또 여기 각질들이 막 다다다다다 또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좀 얇게.
파우더로. 진실이로 가나요?
<laughs> 네. 네.
어! 쉐딩이다!
여기가 지금 좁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맞추고
맞아요. 제가 여기가 좁은데 그 발리 신혼여행 영상에서 여기를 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좀 부드러워 보이고 싶으면은 여기를 밝은 톤 제품으로 살짝 밝혀주셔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어, 이거 꼭 쓰시더라고요.
음.
부분으로.
얘는 한 번 더. 아이라인이 너무 블랙 느낌보다는 그냥 좀 이 헤어 컬러처럼 좀 잔잔하게 브라운 느낌으로 하는 게 더 부드러워 보일 것 같아서.
음. 맞아요. 저 검은 거 하면 아이라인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보통은 리퀴드 많이 쓰거든요. 근데 리퀴드 반사가 뭔가 예뻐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펜슬로 네, 맞아.
반짝반짝할 수가 있구나.
네. 얘네 여기 살짝 요 내려온 데 있잖아요.
맞아요. 쌍수를 했으나 이제 내려와요.
근데 오른쪽이 조금 더 있고 왼쪽은 좀 시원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거기를 잡아줘야지.
맞아요.
살을 잡아줘서 덜 내려가 보이게.
그리고 눈 너무 앞머리까지 음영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눈이 조금 이렇게 뾰족하거든요, 앞트임이. 그래서 거기는 너무 라인이나 뭐 이렇게 음영이 부각 안 되게. 여기가 픽싱 되면서 이 눈가 유분까지 잡아주거든요.
어, 약간 반짝반짝 빛난다.
네, 펄이 있어요.
아, 이게 진짜 실물에서 이렇게 빛나면 남의 눈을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 그런 펄이에요. 이게 보일까요? 이게 이런 게 화면에 잘 안 잡히는 게 너무 아쉬워. 어, 이게 언더에 엄청 자연스럽네. 전 좀 뒤에가 열려있죠? 음영을 주면은 좀 시커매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굳이 그냥 혼자 하실 때 너무 많이 거기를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쪽에 약간 그 연한 주근깨는 아니고 그런 애들 있죠?
맞아요. 있어요. 생, 하나 생겼어요.
네, 걔는 가려야 돼요, 그러면. 걔가 걔 때문에 번져 보여.
그래서 그 아이가 맞아요. 먼저 보여요.
응.
맞아요.
진짜 예뻐요, 이 펄.
음! 보이나요? 빛난다. 그냥 인조 속눈썹이랑 붙여주는 정도만
응, 맞아요. 제가 컨실러로 가렸던 부분을
튀어나온 데를 이렇게 살짝살짝 해주나요?
네, 여기 있죠.
음.
저희가 여기 아까 밝혔잖아요. 얘를 좀 눌러서 광대를 살짝 누르고.
pressed powder로 콧대를 잡나요? 옆선을?
네, 예쁜 광들이 있고 또 안 예쁜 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부분적으로 그냥 요런 데 반사가 오히려 이 반사가 이렇게 다크랑 같이 이어지면서 막 그 다크를 부각시키는 반사도 있고 팔자 이런 부분을 부각시키는 반사도 있거든요.
아. 음.
이렇게 부분 브러쉬로 이렇게 뽀송하게 잡아주고 이렇게 달라지죠.
음. 어? 뭔가 좀 매끈해졌다.
네. 그리고 여기도 광이 얼굴 튀어나와 보이게 하는 경우 있거든요.
그리고 나이 먹을수록 여기 꺼지잖아요.
어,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를 죽여야 여기 꺼진 게 덜 티난다.
응. 맞아. 얘로 약간 이렇게 입가 유분도 한번 잡아주시고 하면은 입술도 좀 지속력 있게.
음.
어, 이 분사가 진짜 좋아진 것 같아.
네네네.
음.
음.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이 어, 느낌 좋죠?
맞는 저도 어, 네, 부드러워진 게 딱 느껴지네요.
음. 메이크업 완성됐고요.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어깨를 내보았어요. 그래서 또 <laughs> 우리 이명선 원장님이 저를 아주 청순 스타일로 진실 메이크업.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파운데이션으로 집에서 메이크업을 딱 했잖아요.
네.
그러면 또 쿠션을 안 갖고 다닐 수는 없단 말이죠. 근데 또 들어보니 메포의 쿠션과 함께 작업도 이미 몇 차례 하셨다고.
음.
그래서 저는 원장님의 그런 쿠션 활용법, 수정할 때 뭐 좀 기름지고 막 올라왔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그런 게 궁금합니다.
아, 네. 그렇죠. 유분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계속 덧댄다기보다는 그냥 이 퍼프 모서리에 워터를 조금 묻히셔서 뭉쳐있는 부분을 살짝 밀어주세요. 그리고 이 깨끗한 부분에 묻히셔서 아주 얇게 땜빵 하듯이 그렇게 공사를 해주시면 오히려 그냥 처음에 메이크업 했던 것처럼.
아... 지원해주는, 걷어내주는 역할을 하고 이쪽 반대면은 덧발라주는 그런 역할을 하되 소량.
네. 음. 얘가 커버력도 되게 좋고 모공 요철을 되게 딱 매끈하게 잘 가려줘요. 그래서 너무 많이 뭐 계속 덧칠하거나 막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진짜 소량을 묻히셔서 원하는 부위를 살짝 지그시 눌러주시면 포토샵 한 것처럼 이렇게 딱 매-, 매끈해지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쿠션 활용법까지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꿀팁이 꿀팁이 인프피들이 그런 변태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메포를 또 찐으로 사랑하시는 분으로서 사랑하시잖아요.
네, 오래 사랑했죠.
사랑하시죠? 아, 오래 사랑해왔고 앞으로도 사랑할 것이고 지금도 사랑하고 있고 이런 변화된 모습을 보시면 얼마나 찐인지 오늘 또 피부가 얼마나 예쁘게 표현이 잘 되었는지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아니요. 아니요? 아, 저요.
<laughs>
<laughs> 재밌었던 촬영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엔딩 멘트가 있습니다.
네.
저는 또 같이 해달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저 혼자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여러분, 메포에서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자, 일단 캡처하세요. 캡처! 드! 야! 야! 아, 이거, 이거 너무 옛날 사람? 이 캡처본을 가지고 메이크업포에버 백화점 매장에서 이 소생광 파운데이션을 구매하시면 스파츌라 팔레트 세트! 어, 이거 멋있어. HD SKIN 세팅 파우더 디럭스 샘플! 이게 대박입니다. 오늘 영상에도 사용을 했었던 사만 원 상당의 유에이치디 립 부스터 정품! 이 모든 것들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것뿐 아니라 네이버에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 제가 오늘 받은 맑고 투명한 글래스 메이크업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니까 이 자세한 내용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저 매장 못 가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매장 방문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에서 특별한 프로모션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 내용 역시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거기다가 구독자 이벤트까지 있습니다. 이 내용도 역시 모든 내용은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있다.